오늘의 집콕 테마는 오락인데요. 여러분은 어떤 것을 선호하시나요? 지금부터 두 사람의 집콕 생활 함께 지켜볼까요?
저는 과제를 마치고 휴식 시간을 이용해 자주 온라인 게임을 즐깁니다. 라이어 게임은 주어진 제시어에 대해 설명하고 그 제시어를 모르는 라이어 한 명을 맞추는 게임인데요. 게임 방법이 간단하고 쉬우면서도 친구들과 하면 즐겁기 때문에 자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친구들과 함께 라이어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. 제가 라이어에 걸렸네요. 거짓말을 잘 못하는 편이라 라이어인 게 금방 들켰지만 친구들이 제시어에 대해 설명하는 걸 보고 무엇인지 유추해 맞춰 이길 수 있었어요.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온라인으로 게임을 즐겨보았는데요. 제가 이겨서 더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온라인 게임을 장시간 하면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몸도 굳을 수 있으니 적당한 시간을 지켜서 게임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저는 심심할 때 동생과 오프라인 게임을 즐기고는 합니다. 이번에 하는 게임은 할리갈리인데요. 인원은 몇 명이 해도 상관이 없고 한 명씩 돌아가면서 카드를 내다가 같은 과일 다섯 개가 나오면 종을 치면 됩니다. 그러면 그때까지 낸 카드를 모두 가져갈 수 있어요. 한 명이 모두 카드를 가져가면 이기게 됩니다. 동생과 주거니 받거니 게임을 해봅니다. 처음에는 제가 이기고 있었는데 어느새 동생이 이기고 말았네요. 벌칙으로 손목 때리기를 하기로 했는데요. 살살 때려달라는 제 말은 듣지도 않는 모습이 귀엽기도 하고 얄밉기도 합니다. 오늘 동생과 할리갈리 게임을 해봤는데요. 평소에 인터넷 게임만 하다가 서로 얼굴을 보면서 게임을 하니까 더 즐거웠습니다. 그리고 시국이 시국인 만큼 오 인 이상 집합금지를 준수해야 된다는 점과 게임은 게임일 뿐 사적 감정을 남기지 말 것, 이 두 가지를 주의하시면 더 즐겁게 게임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
오늘도 온라인 게임으로 슬기로운 집콕생활.
오늘도 오프라인 게임으로 슬기로운 집콕 생활.
집콕하면 뭐하니? 다음 화 주제는 배달입니다.